과거의 기억이 후회로 남는 중년의 우울한 심리. 오늘은 시니어가 되면 누구나 한 번쯤 빠지는 마음의 골짜기, 바로 과거의 후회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종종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때 조금만 더 용기 냈더라면, 그 말을 왜 그렇게 했을까? 그 선택이 내 인생을 바꿔버렸지. 젊을 땐 지나갔던 일이지만 이제는 마음속에 오래 남습니다. 밤이 조용해지면 문득 떠오르고 그때의 장면이 생생히 되살아나죠. 이건 결코 당신만 그런 게 아닙니다. 모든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후회를 통해 자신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왜 나이가 들수록 후회가 커질까요? 젊을 때는 미래를 향해 달리느라 과거를 돌아볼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속도를 늦추고 인생의 뒤편을 바라볼 시간이 생겼죠. 몸이 느려지고 일상이 고요해질수록 생각이 많아집니다. 그때의 말, 그때의 행동, 그때 하지 못한 일들이 조용히 문을 두드립니다. 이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에요. 후회는 나이가 들어 마음이 깊어졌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 후회를 자책으로 바꾸는 순간입니다. 내가 왜 그랬을까? 나는 제대로 살지 못했어. 이런 생각이 반복되면 우울증이 찾아옵니다. 그리고 그 우울증은 현재의 기쁨을 가려버리죠. 후회의 본질은 자기 비판이 아니라 자기 성찰입니다. 후회는 잘못된 게 아닙니다. 그건 다른 선택을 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성찰의 감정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그걸 비난의 감정으로 바꿔버립니다. 내가 틀렸어. 내가 실패했어. 이렇게 되면 후회는 마음의 독이 됩니다. 진짜 후회는 반성이 아니라 이해로 가야 합니다. 그때의 나는 그때의 환경에서 최선을 다했어요. 지금의 내가 아는 걸 그때는 몰랐을 뿐이에요. 그때의 나를 비난하기보다 그때의 나를 이해해주는 게 진짜 성숙입니다. 그때의 나도 최선을 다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우리가 후회하는 일들은 대부분 그때는 몰랐던 선택에서 비롯됩니다. 하지만 그때의 우리는 그 당시 기준으로 최선을 다한 겁니다. 그때는 정보가 부족했고 경험이 없었고 상황이 달랐습니다. 이제 와서 돌아보면 부족해 보여도 그 시절의 나는 지금의 나를 만들었습니다. 후회는 과거의 그림자를 보는 게 아니라 지금의 빛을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과거를 떠올릴 때마다 마음이 아픈 이유는 그건 미련이 남아서가 아니라 그만큼 그 시절이 소중했기 때문이에요. 후회는 아픈 감정이지만 그 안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그만큼 내가 진심이었구나. 그만큼 나는 간절했구나. 이걸 깨닫는 순간 후회는 고통이 아니라 감사로 바뀝니다. 후회 속에는 사랑의 흔적이 숨어 있습니다.
후회를 내려놓는 세 가지 방법. 첫째, 그때의 나에게 감사하세요. 그때의 너 덕분에 지금의 내가 있어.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해보세요. 그 순간 후회는 따뜻한 기억으로 변합니다. 둘째, 지금의 선택으로 과거를 위로하세요. 그때 못한 말을 지금이라도 전하고, 그때 못한 일을 지금이라도 해보세요. 후회는 행동으로 치유됩니다. 셋째, 과거보다 현재에 시선을 두세요. 후회는 이미 끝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건 오직 지금뿐이에요. 지금의 하루를 잘 살아내는 것, 그게 가장 현명한 사과이자 최고의 복수입니다. 후회는 나를 미워하라는 게 아니라 나를 이해하라는 신호다. 후회가 찾아올 때마다 그걸 피하려 하지 마세요. 그건 마음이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예요. 그때의 나를 떠올리며 이렇게 말해보세요. 너도 그때 나름대로 열심히 살았잖아. 지금이라도 이렇게 돌이켜보는 내가 참 괜찮다. 이건 자기 연민이 아니라 자기 존중입니다. 친구야, 우리가 후회 속에서 살아가는 이유는 그만큼 인생을 진심으로 살았기 때문이야. 후회가 많다는 건 그만큼 사랑했고 노력했고 꿈꿨다는 증거야. 후회는 잘못 산 인생의 흔적이 아니라 진심으로 살아온 사람의 흔적이다. 이 문장을 꼭 기억해줘. 이제 후회 대신 이렇게 말해보자. 그래도 나는 최선을 다했어. 그때의 나 수고했어. 그 말 한마디가 당신 마음속 오래된 그림자를 부드럽게 녹여줄 거예요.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새로운 활력을 만들어주는 작은 참여입니다. 앞으로도 생활 속 여러분을 위한 따뜻하고 긍정적인 정보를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